이 다니엘서 말씀을 가지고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 제목으로 우리 선교 보고와 함께 우리 김만성 목사님 예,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선교 보고를 담임 목사님께서 해주셔야 되는데 저에게 맡기셔가지고 부담이 아주 큽니다. 오늘 함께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 이러한 제목으로 잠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생각지도 못한, 그리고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곤 합니다. 이렇게 예상치도 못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로 인해서 세계의 상황이 갑자기 급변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지금은 세계 지디피 순위 삼 위인 강대국 독일이 예전에는 좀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던 것은 아십니까? 지금은 강대국의 대열에 서 있지만 그 독일이라고 한 나라가 세계 삼 위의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그 시발점은 바로 서독과 동독의 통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나치 독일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전한 이후에 이 독일은 천구백사십구 년 동쪽과 서쪽, 동독과 서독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이 초록색 부분이 서독이고요. 이 연두색 부분이 동독입니다. 어, 영토적으로도 서독이 훨씬 더 많은 땅을 차지했었는데요. 이 서독은 자유민주주의, 의회민주주의를 선택한 나라가 되었고, 저 연두색의 동독은, 어, 공산주의 또 사회주의의 그 계열을 선택한 나라였습니다. 이렇게 이념의 차이로 동독과 서독은 나뉘게 되었고요. 그런데 이 서독은 자유민주주의 또 자본주의를 선택했다 보니까 빠르게 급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는 한강의 기적이라고 있는데 독일에는 라인강의 기적이라고 할 만큼 이 서독은 빠르게 성장을 하게 되었고 그 당시에 경제적으로 유럽에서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 연두색 부분의 동독은 공산주의를 선택했으니까 어려움을 겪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동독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이 공산주의 체제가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동독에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서쪽으로 넘어가고 싶겠죠. 동독은 살기 어렵고 도-, 서독은 지금 유럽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되었으니까 이 동독 사람들이 자꾸 서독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동독에서 이걸 막기 위해서 저 국가 경계에다가, 국경에다가 이렇게 긴 장벽을 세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베를린 장벽이게 되죠.
이 베를린 장벽에도 불구하고 동독 사람들은 계속 그 경제적인 어려움과 공산주의의 붕괴로 인해서 이 서독으로 넘어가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 당시에 하루에 이 베를린 장벽을 넘는 사람들의 수가 이천 명이라고 했으니까 그 수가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는 가늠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과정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이 동독의 공보 담당 정치국원이었던 귄터 샤보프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기자회견을 한번 했어요. 이게 그 기자회견 당시의 모습인데요. 이 기자회견의 목적은 뭐였냐면 하도 동독에서 서독으로 사람들이 넘어가니까 아예 통일을 할 수는 없고 여행에 대해서는 자유화를 주자, 이런 기자회견이었어요. 그런데 말은 그럴듯하죠. 여행 자유화, 뭔가 왔다 갔다 편하게 평, 아주 손쉽게 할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비자도 발급받아야 되고 기한도 제한돼 있고 다시 돌아와야 하는, 사실 말만 자유화였던 그런 기자회견을 하려고 했는데 한 이탈리아 기자가 이 귄터 샤보프스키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럼 그 여행 자유화가 언제부터 가능합니까? 라고 그가 한 기자가 질문했을 때에 이 귄터 샤보프스키가 당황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자기한테 주어졌던 그 종이들을 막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눈에 보이는 글자를 그냥 읽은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은 즉시 지체 없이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온 세계 온 언론이 지금 집중하고 있는 그 기자회견에서 귄터 샤보프스키가 실수로 지금부터 모든 동독 사람은 서독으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라고 말을 하게 된 거죠. 그것을 듣고 있던 수많은 동독 국민들은 당연히 거리로 뛰쳐나왔고요. 그날 십일월 구일 밤 성난 군중은 독동, 동독 국경수비대에 마주했고 막 항의를 하던 그 수비대, 하, 막 항의를 하던 동독 국민들로 인해서 그 동독의 국경은 열리게 되었습니다. 자, 무언가 이 독일의 통일 체계적이고 대단할 것 같았는데 이 독일 통일은 이 귄터 샤보프스키의 말실수로 시작이 되었어요. 지금부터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독일 통독이 진, 지, 진행됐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세계를 제패했던 한 나라의 통일이 이 한 사람의 말실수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어지십니까? 이것은 사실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 독일 통일이 있었던 것은 독일 교회의 기도가 있었고요. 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밑받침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방법은요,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생각으로는 종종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 일어날 수가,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방법으로 이루어지고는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다니엘서에도 보게 되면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오늘 말씀 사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저는 처음 그냥 별 감흥이, 감흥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이 말씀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더라고요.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이 대 왕이었습니다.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이 느부갓네살이 왕으로 등극한 이후에 가장 전성기를 누렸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이 바벨론은 그 당시에 이 지중해 지역의 가장 큰 땅을 차지했고 가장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군사적으로도 말할 것 없었고요. 문화와 경제와 무역까지 모든 분야를 섭렵했던 아주 강대국 중에 강대국이었습니다. 자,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강대국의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군주였던 이